엄마한테 저기 돈을 좀 드린 게 있는데요. 안 주셔서 <laughs> 맞습니다. 형이 이번에 장가 간다고 좋은 집으로 이사를 갔거든요. 형 집 사는데 돈을 다 썼다고.
환장을
네.
이렇게 하는구나.
네.
어, 다신가 보다. 편하게 조심히. 어, 근데 다리가 그렇게 아픈데 뭘 여기까지 점 보러 오고 그래. 다리가
다쳤어요? 아, 일하다가 좀 다쳐가지고요. 아니, 무슨 일 하는데? 타이어 가게에서 타이어 교체해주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고. 그래서 병원에 가니까 뭐래요?
아, 인대가 끊어져가지고, 네, 그 수술을 좀 받아가지고 지금 집에서 쉬고 있습니다.
아, 근데 좀 웃어야 되겠다. 얼굴에 그늘이 되게 많다.
네. 눈치 네.
좀 말고. 누구 눈치를 이렇게 보고 사는 거야 도대체? 얼굴이 밝지가 않아. 웃는 게 환하게 웃는 얼굴이 아니야.
몸이 좀 안 좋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렇진 않고 제일 궁금한 게 뭐예요?
아, 엄마한테 저기 돈을 좀 드린 게 있는데요.
엄마한테?
네.
근데
뭐 좀, 좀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안 주셔서 <laughs> 맞습니다.
엄마한테 돈을 드렸는데 받는다고?
네.
얼마나 드렸는데?
한 오천?
어?
오천 정도?
오천?
네.
빌려드린 거야? 드린 거야 그냥?
드린 건 아니고 어, 어머니가 살짝 그거 맡아주겠다고 하셔가지고 그래서 네, 월급 받은 거를 좀 계속 드렸었거든요.
돈 관리를 해주신다?
네.
본인은 내 부모 남을 주고 남의 부모를 내 부모를 섬겨라 그랬걸랑요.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부모님이 이혼을 했다던가 사별을 했다던가 부모 밑에서 원래 못 크는 사주예요. 얼굴을 볼 때. 본인은 굉장히 외로운 사주예요. 내가 아까 얼굴을 보고 누구 눈치를 보고 사느냐고 말했잖아. 본인은 이게 이 배겼어요. 몸에. 눈치 보는 거를 배겼다고. 나도 모르게.
어렸을 때 엄마 이혼하셔가지고 아버지랑 네, 이혼하셔가지고 고등학교 이후에 다시 재혼하셔서 근데 같이 오래 살지는 않았어요.
아, 이혼하셨어? 누구하고? 엄마.
네, 어머니랑 아버지랑 새엄마랑 새엄마랑 같이 오래 안 살긴 했는데 그, 그 또 아들 형이 하나 있거든요. 그 새어머니 형이 결혼을 했거든요. 얼마 전에.
몇 살 차이 형이에요?
두 살 차이요.
자, 본인 이름 한번 대볼래요?
본인 사주는 외로운 사주라고 내가 말했죠.
네.
그리고 본인은 공을 많이 들여줘야 돼, 원래. 그래야지 자리구리하게 몸도 안 아프고 안 다치고, 막 여기저기 크게 다치는 건 아닌데 자꾸 흉이 많이 생겨요.
음.
그러면서 명을 이우는 거야. 원래 공을 많이 들여줘야 돼.
누구한테요?
이런 데에다가
공을 많이 들여줘야 돼. 네. 누구한테가 아니라. 네. 원래는 원래 그렇게
부모님이 하셨어야 된다고. 그리고 자, 본인이 작년, 올해 몸이 많이 안 좋은 운이에요. 다쳐야 되고 다치지 않으면 병을 얻어야 되고 자꾸 기가 빠지고, 작년 올해가 많이 다치고 아프는 해예요. 이걸로 액땜을 하는 거예요. 이해가시죠?
네.
어?
네.
새엄마 성함. 아, 성깔 대단하네.
네.
새엄마. 어머님이 돈을 뭐라 그러면서 빌려갔어요?
제가 이제 아직 젊으니까 돈을 허투루 쓸 수 있으니까 목돈으로 만들어 주겠다고.
뭐 다 큰 자식을 뭐 돈을 못 모은다 그래요.
네. 그래도
본인이 돈을 함부로 쓰는 사람도 아닌데.
네. 그래도 이제 그때는 집에서 같이 얹혀 살고 하니까 월급을 이제 갖다 드렸었죠.
그러니까 갖다 주고 이렇게 한 게 한 오천 정도 되는 거예요?
네.
그 정도?
제가 사이가 썩 이제 좋지 않았거든요. 왜? 이유가 뭔데? 형하고 저랑 굉장히 좀 차별 대우를 많이 해, 하시는 편이세요.
어, 그렇지.
네.
자식이니까 옷은 남았어.
네. 네.
대단하고. 아빠하고 살면 아빠가 꼼짝 못했을 거고.
네.
내가 다 휘둘러야지 사는 사람이니까.
네. 그래서 형이 이번에 장가 간다고 좋은 집으로 이사를 갔거든요.
형이?
네, 형이요. 아, 그래서 저도 이제 좀 밖에서 나가서 살고 싶어가지고 제 엄마한테 이제 그 돈 좀 달라고, 저도 전세라도 구해서 살아야 되니까 달라고 했더니 형 집 사는데 돈을 다 썼다고, 돈이 하나도 없다고 그러시는 거예요.
응. 어? 그건 말이 안 되지.
네. 그래서 그것 때문에 또 싸우고, 일단 저는 지금 월세방에 지금 그냥 있거든요. 그 돈을 달라고 해도 안 주시고, 뭐 아버지한테도 얘기했더니 아버지도 어쩔 수 없다, 엄마가 나중에 알아서 해주시겠지 이제 그러시는데 제가 봤을 땐 어, 아닌 것 같거든요. 네.
가는데 돈을 다 썼다.
네.
형은 지금 그러면 결혼하는데 집도 해준 거야?
네, 집도 해주고 차도 바꿨어요. 차도 엄청 좋은 걸로 바꿨더라고요. 저는 제가 드린 돈 달라고 하는 건데 그게 없다고 하시니까 전 되게 화가 많이 나죠.
그래서 환장한.
네.
이렇게 하는구나.
네.
그래서 눈칫밥을 많이 먹었네. 내 뱃속에서 안 났다고 해서 지금 이렇게 지금 몸이 아픈데 돈 달라고 하니까 없다 그런다고?
네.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 지금 그러면 사이가 안 좋은 거네.
네. 그래서 나와서 살게 된 거고요.
아버지는 뭐라 그러고?
엄마가 뭐 그럴 사람 아니니까 조금만 기다려보면 엄마가 이제 정리해 줄 거다라고 하시는데,
지금 아버님 뭐 하세요?
아버님은 그냥 지금 큰일 안 하시고 얼마 전까지 경비일 잠깐 하시다가 지금은 집에서 쉬고 계세요. 거의 새엄마 밑에서 그냥 같이 그냥 살고 있는 거거든요.
집은 뭐 집, 엄마 집이야? 아빠 집이야?
명의는 어, 새어머니 걸로 된 아파트.
근데 이 엄마가 돈이 없다?
네.
잘 들어요.
네.
선생님이 보는 점사로는 엄마가 문서가 두 개가 보여요. 지금 집 문서 말고. 무슨 땅을 증여받았는지 아니면 산 건지는 모르겠는데 땅이 하나 보이고 상가 건물도 하나 보여요. 내가 보는 <laughs> 점사로는 현금도 좀 있는 걸로 보이고, 이제 눈으로 안 봤으니까 뭐 현금을 떠나서 가서 문서 확인 먼저 해보세요. 근데 지금 본인이 이렇게 다치고 일 못하는 거 알 거 아니야. 그런데도 없다고 하시는 거야?
네. 그게 화가 많이 납니다.
형은 좋은 집에다가 좋은 차에다가 아버지가 바보구나. 아버지가. 내가 또 하나 물어볼게요. 진짜 어머님이 안 준다고 하면 어떻게 할 거야?
엄마도 저는 같이 이제 알고 지내고 싶지도 않고, 아버지도 저는 별로 이제 신뢰할 수 없고, 저는 제 돈 받고 저는 그냥 집 나가서 따로따로 살고 싶습니다.
그런 각오였으면 가서 확인하고 법적으로 알아봐.
네.
그리고 누구 눈치 보지 말고 살아. 나도 모르게 이게 눈치 보는 게 얼굴이 있잖아. 그늘이 너무 많고 지금 선생님하고도 얘기하는데도 눈치를 너무 많이 봐. 안 그래도 돼.
네.
내가 행복해야지만 다 행복한 거야. 그지?
맞습니다.
아버지한테 얘기해. 나는 엄마한테 돈을 받아야 되겠다고. 아니 이렇게 아픈데 월세 살고 있는데 키워준 자식도 자식인데 왜 돈이 없다고 그래. 그거 잘못된 거지. 이 엄마 진짜 나쁜 사람이네. 왜 그러냐면 이 사주는 굉장히 성실한 사주야. 착하고. 막말로 얘기해가지고 키워준 자식도 내 자식인데 내가 없어서 못 주면 몰라도 거기다가 몸이 아프면 돈을 안 갖다 줬어도 보태줘야지. 잘못된 거지.
어른으로서.
여자한테 아무리 얹혀 살아도 내 자식 고생은 안 시켜야지. 봐! 이 엄마는 자기 자식 챙겼잖아.
맞습니다.
지랄 맞게. 건강 잘 챙기시고 독하게 마음 먹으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